종로 익선동이죠. Hot place. 주얼리도 있고 패션 가게들도 있고. 파리가옥인데요. 진짜 프랑스 사람이 와서 레스토랑을 하고 있어요. 기찻길이네요. 파리가옥은 사람들이 줄 서서 먹어요. 악세사리 악원이라고 써. 전에는 전부 다 한옥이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다 꾸며놨어요. 아, 한옥집 문들. 마당 플라워 카페. Hot place 여기 사진 많이 찍죠, 사람들이. 여기서 사진 찍으면 좋아요. 굉장히 좋은 포토존입니다.
여기 말고.
카페 및 레스토랑. 외국 사람들도 의외로 많아요. 잘 되는 데는 계속 줄 서서 먹죠. <laughs> 동남아에 온 것 같아요. 이 앞에는 용방 덮밥집이라고 사람들이 줄 서서 있는 거예요. 원래는 이 자리에 사람들이 늘 앉아 있어야 했는데 오늘은 없네요.
전에는 여기서 그 삼성 폰을 광고하는 식으로 대리점식으로도 막 입고 그랬었는데 싹 바뀌었네요. 이쁜 곳들이 많아요. 운세 같은 거 그런 거 뽑는 것 같아요. 띠별로 재물운도 있고 사랑운도 있고. 프리마켓이네요. 프리마켓입니다. 골목골목 다 한옥집이었다가 지금 이쁜 곳이 많아져 갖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었죠.
Do you want to go in and have a dessert?
익선 취향, 익선 슈팅클럽, 양과점, 선글라스를 파는데 그냥 색안경이라고 써놨어요. 요즘 남자들도 진주 목걸이 하고 다니죠. 사격장도 있네요. 쇼핑, 먹거리, 분위기 있는 카페, 포토존. 이게 익선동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종로상가 4번 출구. 전에 이 길로는 사람이 거의 안 다녔는데 익선동 때문에 이쪽으로 사람이 엄청 늘었어요. 저 뒤에는 앰배서더 호텔이고 사람들이 골목에 꽉꽉 차 있습니다. 아주 좁은 골목에도 여성 구도인데 39,000원 1+1이네요.
옷 맛집도 있어요. 익선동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